자, 여러분 지금 시장 다 무너진 것처럼 보이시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 아직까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은 무너졌고 지금 주식은 치솟고 있는 장입니다. 근데 이럴 때 사람들은 흔히 말하죠. 이제 코인은 답이 없다. 금 사라. 주식으로 가야지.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폭락장에서 살아남는 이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반등을 노리는 게 아니라 왜 아래까지 버텨야 되는지, 어디에서 정확한 반등 타점을 가져가야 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자, 썸네일처럼 비트코인 최저점에 대한 완벽 대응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우리 다음 사이클을 대비하는 방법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겁니다. 자, 떨어지는 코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시 일어날 투자자의 이야기니 여러분 끝까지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오늘 정말 투자자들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도 함께할 예정인데요. 현재 비트코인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순하게 지금 기술적으로 여기에서 반등 들어간다 이런 말보다는 우리 오랫동안 비트코인이 보여준 그런 역사적인 저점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 여러분들이 한번 끝까지 보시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비트코인 왜 빠지는데, 여러분들 비트코인 지금 왜 계속 하락할까, 돈이 들어오지 않을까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현재 보시면 삼성전자 차트 보이시고 금 차트 보이실 겁니다. 지금 두 개 다 엄청난 고가를 치고 있죠. 자, 이럴 때 사람들 심리가 어떨까요? 너도 나도 주식이나 하고 금이나 사고 이러한 심리가 판을 칩니다. 이럴 때는 뭐다? 옆집 할머니도 주식을 하고 있는 이러한 장이 형성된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러한 고점 주식 들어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저는 만약 여기에서 내가 주식을 시작한다, 못 들어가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이런 역사적인 고점에 내가 물리면 어떡할 건데. 심지어 지금 삼성전자를 봤을 때도요, 이전 최고점이 언제였냐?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장이다. 자, 지금 여기에서 탈출한 사람들이 어디까지 왔는지 아실까요? 명확하게 이십오 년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는 건 정말 짧게는 사 년, 길게는 오 년이라는 시간에 걸쳐서 차익 실현을 본 것인데, 여러분 여기서 들어가셔서 또 얼마만큼의 긴 시간을 보내시겠어요? 근데 여기에서 돈 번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거 다 여기서 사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아래에서는 사야 우리가 정말 완벽하게 고점을 노렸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이런 바닥 구간을 만들러 가고 있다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 돌아왔습니다. 그 바닥 구간, 이전 바닥까지 찍으면서 다시 한번 바닥 구간을 형성하고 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장에서 반등을 제대로 내야 우리 아까 전에 봤던 그 최고점, 삼 전의 고점처럼 이 비트코인의 고점을 때리는 그런 장을 다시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반등 타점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이게 정말 찐 상승이라면 어디서부터 들어가야 되는지도 준비를 했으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제 현재 포지션부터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오른쪽 위 보시다시피 저는 해당 백십이 점 오오구에서 명확하게 숏 포지션 잡으면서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코인 스터디룸 통해서 저와 함께 들어가신 일 차 진입가 있으시고 이 차도 여러분들에게 추가 진입가 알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 여기에서부터라도 숏 들어가셨을 겁니다. 요 구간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로도 말씀드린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대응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런 구간들 진입가 가져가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먼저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제가 이 세 가지 추세를 만들어 놨는데 역대 비트코인은 신고점이 만드는 이러한 추세들로 추세 전환을 가져가고 있다. 우선적으로 이십일 년에 사월 십이일, 그 다음 십일월 팔일에 신고점 두 개를 연결하면 이러한 구간이 형성되고, 그 다음 이십오 년에 신고점 두 개, 그 다음 이십오 년에 신고점 두 개를 형성했을 때 이러한 추세가 나오는데, 이런 추세의 특징이 뭘까? 첫 번째, 이 추세에서 지지를 받게 되면 바로 다음 신고점으로 올라가는 반등장이 형성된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추세를 올라탔을 때야만 다음 신고점이 형성이 됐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음 이 추세를 지지받고 올릴 때 신고점이 나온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이전 추세가 가져오는 이 해당 추세를 어떻게 아래로 뚫었을 때는 하락장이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하락장이 형성되었을 때는 올라갈 때 계속해서 저항을 맞았던 이러한 강한 추세 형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을 아래로 떨어졌을 때는 하락으로 명백하게 보고 하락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전까지 계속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어떻게 됐죠? 우리가 보고 있는 이번 시즌의 하락으로 명확하게 넘어왔고 지금 이 구간을 넘어서는 즉시 정말 시즌이 끝나는 하락으로 넘어가게 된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하락을 대비해야 되는 구간은 이 이 차 엄청난 큰 폭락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추세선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반등 타점을 구십칠 케이 부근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럼 이 구십칠 케이 부근에 대한 추가적인 근거들도 봐야 된다. 우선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이 고점 추세에서의 반등이 아닌 이 에프브이지에서의 반등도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날봉 기준 에프브이지를 넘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지 저항이 에프브이지마다 상단 하단에 형성이 되기 때문이죠. 그럼 확대를 했을 때 우리가 이 구간에서 아래로 더 떨어진다면 이 고점 추세 구간과 에프브이지 하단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가 일어난다. 그러니 구십칠 케이 부근에서 뚫린다면 이 차 아래 부분에서 하락을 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구간 같은 경우는 하나의 지지가 더 있다. 바로 뭐냐? 날봉 기준에서 에이에스알 지표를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저를 최근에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이건 제가 만든 지표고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구간, 이 구간 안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난 매물대를 살펴보는 지표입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아래쪽에 어떤 구간이 형성이 돼 있냐? 구십육 점 칠, 약 구십칠 케이 부근에 또 하나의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 자, 이런 구간들을 이렇게 크게 살펴보면 끝없는 지지저항이 나왔던 구간들이다. 그러니 우리가 이번 장에서도 이 구간을 뚫고 내려온다면 이런 에이에스알 구간과 그 다음 최저 하락 반등 타점, 여기 고점 추세를 연결해서 또 한 번의 반등 타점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이 구간에서도 어디에서 지지를 받았다? 에이에스알 구간에서 지지, 여기서 매물대의 지지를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 이 구간을 다시 뚫고 내려왔을 때는 여기 구십칠 케이에 대한 일 차적인 대비가 돼줘야 된다. 자, 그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러한 지표들로 반등 잡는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진입과 목표가를 제대로 설정할 수 있을까? 실전 매매 팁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래 구간에 지금 반등 구간 두 개를 더 설명드려야 되는데 어차피 이 팁을 모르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다. 그럼 우선 제가 말씀드린 제 포지션과 제가 소통방 이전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타점을 근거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결과도 보고 있고 이미 근거도 있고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너무나 명확하다. 자, 그럼 이 타점을 어떻게 내게 되었는가? 우선 우리 지지 저항 구간들을 좀 알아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지지 저항 구간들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기준선을 둡니다. 어떤 기준? 자, 비트코인이 이 상승장을 가져갔던 역대 추세가 있어요. 이곳은 사월 구일과 유월 이십이일 두 가지 저점을 이어서 만들어낸 기준선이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저저고 패턴을 이용한 우리 지지저항 구간을 찾는 방법이고요. 이 선을 빠져나갔을 때 명백하게 하락장이 시작됐다는 근거도 함께 붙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래도 이번 장에서의 이런 지지저항 구간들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이번 시즌의 첫 번째 신고점이 나왔던 그 마지막 저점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저점이었던 유월 이십이일의 저점을 가지고 다시 한번 빗각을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 여기에 있는 저점들은 어떤 것들을 가져오냐? 우리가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유동성을 흡수하면서 가져간 이런 유의미한 구간들의 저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을 모두 이어서 이런 유동성 흡수 저점들을 잇는다면 바로 이런 구간들이 형성이 되게 되는데요. 자, 이 구간들이 정말 의미가 없어 보일 것 같지만 우리가 확대를 해서 보면 하나의 명확한 패턴이 있다. 어떤 패턴? 이 빗각에서 저항을 맞으면요. 목표가 어디까지 가면 되죠? 숏! 그 다음 빗각까지 간다. 자, 그런데 이 빗각에서 지지를 받으면 롱!
이전 비가까지 간다라는 명확한 법칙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지지를 받으면 어디까지? 이전 비가까지. 저항을 받으면 어디까지? 그 다음 비가까지 간다. 이러한 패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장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 명확하게 여기서 지지를 받았지만 여기 뚫리는 순간 어디까지 갔어요? 이 다음 비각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왔다. 자, 그럼 제가 스터디룸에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진입가와 추가적으로 아직 들어가지 못한 분들에게 한 번 더 드린 쇼타점 볼게요. 일 차 진입가 왜 여길까요? 비각에서 지금 정확하게 저항을 맞고 내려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타점이 나왔죠? 제가 보고 있는 이러한 포지션이 나올 수 있게 되었다. 자, 근데 여기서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 어디에서 추가 진입가 드렸다? 여기에서 또 한 번 드렸다. 여기 왜 드렸죠? 여기에서 지지를 받았지만 또 한 번 뚫리는 자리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니 한 시간봉에서 한 번 더 보게 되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저항을 맞고 또 한 번 내려가고 있다. 명백한 쇼타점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또 한 번의 숏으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비각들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근거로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스터디룸 드리고 있고요. 만약 여기서 우리가 상승 타점으로 얘가 올라오게 된다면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 이 비각을 뚫고 올라오기 전까지는 명백한 지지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지금 얕은 double bottom 나오고 있다고 하지만 요 구간에서 지지받는 것까지 기다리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시즌 채널과 이 시즌 채널을 활용해서 음수 채널로 보는 지지와 저항입니다. 자, 요거 아시는 분들 여기에서 대비 다 됐을 거다. 자, 근데 요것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시즌 채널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아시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시즌 채널은 우리 역대 이전 신고점을 만들기 위한 이전장 오월 이십이일의 고점과 그 다음 신고점 만들기 전에 변곡 칠월 삼일의 고점, 그 다음 칠월 십사일에 신고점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만든 고점 채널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지지와 저항을 받는 것이 너무나 잘 보이고 있다. 여기에서도 저항받았고 여기에서도 저항을 줬고 지지를 받았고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이러한 완벽한 지지 저항 라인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근데 여기까지 이미 내려갔는데 이 하단선 뚫린 거 아니냐? 여기에서 음수 채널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이 채널 눌러보시면요. 우리가 가져왔던 모든 채널을 똑같이 마이너스로 찍어서 확장을 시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전 장에 대한 뭐까지 보인다? 지지저항 구간들까지 함께 형성이 되고 있다. 그랬을 때 우리 이번 파랑색, 이 하늘색 채널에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맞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이 구간을 탈피하면 어떻게 봐야 된다? 이 구간 찍고 내려오면 아까 일 차로 봤던 우리 고점 추세로 보는 이 구십칠 케이 부근에서 반등 들어가야 되고, 만약 이 구간 찍고 내려오면 이 음수 채널로 보는 하단 구간에서 또 한 번의 반등장을 노려야 된다. 그래서 제가 구십이 케이 부근을 두 번째 반등 타점으로 잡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은 날봉 기준으로 봤을 때 다음 에프브이지의 상단으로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이 또 한 번 폭락장에 대비할 수 있는 두 번째 구간으로 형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반등 구간, 우리 만약 이 모든 추세가 무너졌을 때 정말 내가 풀매수를 해도 될 정도의 강력한 지지가 있는 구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전 매집 구간이라고 해두고 이 사람들의 심리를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리 비트코인 역대 보면 지금 지지를 해주는 구간들이 있죠. 자, 제가 일 차로 드린 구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자면 이 전쟁이 있었던 저점을 깨고 가는 이러한 구간으로 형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청산당했거나 여기서 들어간 사람들, 자, 이 저점을 깨고 아래 구간에서 들어간다면 세력들도 붙어서 올려줄 수 있는 자리가 되고, 그 다음 아래 구간 같은 경우는 또 한 번의 매집을 통해서 우리가 기술적 차트로 올린 구간이 되기 때문에 심리를 이용할 수 있고, 자, 삼 차지만 오늘 당일로 이 차로 볼 수 있는 이 구간은 뭘까요? 자, 이전 차트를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고점 추세를 본다고 했죠. 자, 고점 추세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이전에 하락장을 가져간 구간이 있습니다. 이 빨간색 이십일 년의 고점 추세를 넘어갔으니 하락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내려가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넘지 못하던 이러한 저항 구간이 있다. 근데 이런 저항 구간을 딱 뚫었을 때 뭐가 떴죠? 양대 장봉이 떴습니다. 자, 이거 왜일까요? 우리가 강력하게 보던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매집해야겠다라는 이러한 순간 매수세가 들어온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만약 여기까지 내려간다면 이전 저항이 됐던 구간에서 뭐가 나온다? 지지가 나온다. 심지어 여기 에프브이지의 하단이다. 그러니 강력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 구간을 저는 팔십팔 케이 부근으로 강력하게 정말 최저점을 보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내려갈 일은 없어야겠지만 만약 그런 구간들이 나온다면 우리가 강력 지지받는 구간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세 가지 반등 구간을 말씀드렸는데 또 한번 우리가 이 구간에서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 이 지지 구간 반드시 넘어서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면 내가 상승 타점을 보시는 분들 이 백이 점 구 케이, 백삼 케이 부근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지 밟기 전까지는 굉장히 위험한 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만약 이 구간을 넘는다면 또 한 번의 롱 포지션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또 한 번 거짓 상승으로 우리 아래 구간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룸에서는 제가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런 이더리움 차트에 대해서도 끝없이 엑스알피 등 여러 알트코인까지 여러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타점 궁금하시다면 저희 스터디룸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터디룸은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 고정 댓글 통해서 제가 이렇게 구글폼 들어가 있고요. 요거 눌러서 보시면 요런 구글폼 뜨게 되는데 일 번 스터디룸 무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셔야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에 나온 차트 지지 똑같이 트레이딩뷰 복붙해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 각자 필요한 게 다르기 때문에 각자 필요에 따라서 신청 주시고 아래 구간 신청하셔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구글폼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 해당 번호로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만약 차트가 필요하시면 차트, 투자 상담은 상담 이런 식으로 간단 명료하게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보내주시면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명확하게 밟아야 되는 상승 구간과 하락에 또 한번 대비할 수 있는 이런 하락 구간에 대해서 명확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우리가 얼마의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안전한 구간에서 들어갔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손익비라고도 하고 또 한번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최우선의 진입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같은 겁 많은 폭락장에는 작은 거 하나에도 우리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명한 투자를 위해서 내가 이런 구간에서 욕심을 내는 구간보다는 내가 명확히 들어가도 안전하게 풀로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매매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지금부터 계속해서 여러분 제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자료 보시면서 오후에는 제가 오후 비트코인장에 대한 분석 가져오면서 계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